아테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아, 우리는 요정이랍니다. 아, 진짜랍니다.
오늘 저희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한여름밤의 꿈 같은 이야기. 그의 화살이 피운 마법의 꽃, 그 꽃을 잠자는 눈에 바르면 눈을 뜨자마자 사랑에 빠지네. 그게 누구라도 사랑에 빠지네. 한여름밤의 꿈 같은 이야기.
라이샌더와 허미아가 사랑의 도피를 한다네.
이 벽을 넘어 사랑을 이루어 간다네. 내 사랑 허미야, 밤이 깊었으니 우리 여기서 눈 좀 붙이고 가요.
좋아요, 달빛 어린 벽에 기대 누워요. 아침이 오면 우리 사랑 이룰 곳으로 마저 떠나요.
아! 주인님께서 말씀하신 아테네 남자가 바로 이자로군!
이자로군! 이자로군!
너의 잠자는 눈에 꽃즙을 발라두마!
발라두마! 발라두마!
너는 눈을 뜨는 즉시 사랑에 빠질 것이다!
것이다! 것이다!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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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아, 아, 아. 오! 아름다운 헬레나, 오, 그대를 사랑하오. 어둠에 잠든 내 눈을 깨워준 그대여.
라이샌더! 당신은 이미 허미아와 사랑의 도피를 약속하지 않았나요?
그랬지. 하지만 난 허미아와 보낸 모든 시간을 후회하고 있어. 이제 더는 허미아를 사랑하지 않아. 여기 누워 잠든 채로 아무것도 모르는 허미아가 아닌 헬레나, 그대를 사랑하오. 나와 함께 갑시다. 내
바람둥이 새끼야!
라이샌더와 허미아가 사랑의 도피를 못했다네. 저 벽을 넘지 못해 사랑을 이루지 못했네.
한여름밤의 꿈 같은 난투극, 여름밤의 꿈 같은 난투극, 난투극.